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민족의 명절을 맞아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하는 이 기간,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하소서. 각박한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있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 명절이 치유와 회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새로운 비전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이 명절 동안 나누는 음식과 대화 가운데 감사의 표현이 풍성하게 하시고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소서. 관계의 문제로 어려운 이들에게는 십자가에서 화평을 이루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 하늘의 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명절을 지나는 동안 세상의 문화로 마음과 생각이 물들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우상의 문화는 사라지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날을 기대하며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거룩한 기간 되게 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통치 안에 머물게 하소서. 많은 이들이 풍성한 시간을 보내는 중에도 외로움의 시간을 지나는 이들이 있음을 기억하여 그들을 돌아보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넉넉함을 허락하시고 지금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 수고하는 이들을 붙들어 주셔서 이 명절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은혜로운 기간 되게 하소서. 이동하는 모든 이들에게 안전을 허락하시고 길 위에서의 모든 순간이 평화롭고 화목하며 서로를 향한 배려와 이해가 넘치는 시간을 허락하소서. 선조의 신앙을 기리며 예배하는 시간 가운데 임재하셔서 거룩한 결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소서. 하늘의 복과 풍성한 은혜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